광주 민주화 운동을 소재로 한 북한 선전 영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님을 위한 교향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TV에서 북한 영화 나온 모습을 찍은 거죠. 이 영화를 북한이 만든 시기가 1988년입니다. 그러니까 1980년에 광주 민주화 운동이 있었죠. 그로부터 8년이 지나서 북한이 선전 영화로 만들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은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 현대사의 큰 쟁점이고 또 시간이 지나도 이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 그런 사건이죠. 그런데 이 사건이 끝나고도 8년이 지났을 때 이걸 만들었다. 위키백과에서는 임을 위한 교향시를 소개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면은 조선예술영화촬영소에서 만들었다. 총 2부로 되어 있다. 특이한 거는 제작진 소개하는데 보면은 시나리오를 황석영이가 개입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소설가 황석영이 여기 왜 개입했는지 이해가 안 되죠. 작곡은 음악가 윤이상이 개입을 해 있습니다. 이 선전 영화가 기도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 대한민국의 전복이죠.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고 국민을 분열시키고 이간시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잘 걸러서 봐야 된다. 80년대 북한의 반정부, 반미투쟁, 그리고 지역감정 조장, 이런 아주 안 좋은 것을 여기에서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그래서 아주 질이 나쁜 영화죠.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북한 자료센터에서 봤습니다. 이 영화는 거짓말이고 우리가 믿으면 안 되는 건데 이런 것이 존재한다는 걸 알 필요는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영화의 주인공은 전남대학교 총학생회장을 하는 남자, 그리고 그 남자의 여자친구, 이 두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조역으로 전두환, 노태우, 정호용 이런 사람이 나옵니다. 직함을 보안사령관 전두환, 수도경비사령관 노태우, 공수특전대사령관 정호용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기 보면은 아주 악의적인 대사들이 많죠. 예를 들면은 이 세 사람이 모인 자리에 대통령 최규하도 없다, 국방장관 주영복도 없다, 계엄사령관 이희성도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 세 사람은 허수아비고 실질적인 그 결정권자는 그 전두환, 노태우, 정호용이다. 이런 걸 암시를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광주 시위대를 진압하는 것을 그 영화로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형무소장을 공수특전대 여단장이 하는 것으로 돼 있고, 이름이 호백입니다. 공수특전대원들이 무자비한 진압과 만행을 저지른다. 이런 걸 영화로 이제 만들어내 있죠. 묘지도 나오고 붉은 깃발이 나오는데 붉은 깃발은 공산혁명을 상징하는 거죠. 대남 선전선동의 대표적인 내용들을 보면은 대한민국 정부를 비난하고 또 대한민국 체제 이간시키고 붕괴시키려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수돗물에 지렁이가 나왔다 이러면서 소독을 안 한다, 서민들 고생한다, 반정부 운동을 부추기는 거죠. 그리고 반미투쟁하는 선동도 굉장히 많은 분량을 차지합니다. 미국이 광주를 피바다로 만든 장본인이다, 미국은 착취자다, 침략자다, 반미 자주연합해야 된다, 광주는 주사파를 탄생시켰다, 글라이스틴 당시 주한미 대사가 전두환과 한통속으로 광주 진압했다. 우리가 흔히 듣던 그런 이야기들이 이 영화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미국이 광주 시위를 진압한 자들하고 신군부하고 한패였는 줄 몰랐다. 이럴 수가 있느냐, 양키 나가라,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 외에도 대남 선전선동 내용은 뭐 영화의 주된 메뉴가 그거이기 때문에 그 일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 속의 정호용의 대사를 보면은 미국 어른들께서 독촉해서 하루빨리 대통령 자리를 차지해야 된다. 마치 미국이 상전인 것처럼 그렇게 표시한 거죠. 북한이 하고 싶은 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부를 괴뢰 정부라 그러고 미국의 예속된 정부, 미국을 상전으로 모시는 정부, 이런 식으로 폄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이 아니지만 북한이 선전선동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역감정 조장하는 것도 아주 악의적입니다. 마치 우리 대한민국 내에 지역 간에 갈등하고 서로 싸우게 만드는 거죠. 또 전두환의 어떤 대사를 통해서 아주 혐오스러운 대사를 많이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진실이 아니지만은 영화로 그렇게 한 거죠. 여기 지금 예를 들었습니다만은 제 입으로 다 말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주 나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베트콩들을 죽이듯이 뭐 어떻게 하라라든지, 또는 전두환이가 마치 광주 시민들을 죽이게 한 것처럼 시종자를 없애도 무방하다, 무자비하게 죽이라, 어린아이, 학생, 뭐 전부 다 우리가 유언비어로 듣던 그런 이야기들이 여기 다 집합되어 있습니다. 민간인에게 총격을 가하고 헬리콥터가 나오는 장면도 있고, 하여튼 모든 선전선동의 소재는 여기다 총 집합시켰다. 사실이 아니지만은 영화를 이렇게 만들어낸 거죠. 그 영화 속의 음악은 또 운동권 노래입니다. 아침 이슬 노래가 나오고, 거기서 자주적인 힘으로 외세를 물리칠 때 우리 사회의 민주화도 이룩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진실을 알려고 하고 진실을 알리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목적성을 띤 영화죠. 이념적인 영화고 대한민국 정부를 무너뜨리려 하고 대한민국의 반정부 운동을 부추기려 하는 거고, 반미 선동을 하는 거고, 또 신군부가 우리 국민들을 죽인 원흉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죠. 이게 사실이나 진실이냐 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역사가들이 평가할 것이겠지만은 북한이 이런 식으로 우리 대한민국 사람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려고 하고 적개심을 가져서 서로 싸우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게 우리가 속아 넘어가면 안 되고, 이 영화를 보고 영향을 받아가지고 잘못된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윤희상과 소설가 황석영, 이 사람들이 왜 여기에 관련돼 가지고 이런 선전 선동 영화를 만드는데 참여했는지 의문입니다. 물론 이 영화에서 이렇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연루된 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지만은 적어도 여기 이름이 들어가 있다는 거. 만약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항의를 해야죠. 내 이름이 왜 여기 들어가 있느냐, 이렇게 항의를 해야 됩니다. 예, 이상 감사드립니다.